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즐겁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마가복음 4장 11절로 12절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고 함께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너희에게는 주었으나 외인에게는 모든 것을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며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여 돌이켜 죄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너희에게는 주었으나 외인에게는 모든 것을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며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여 돌이켜 죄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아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제자들에게는 주시지만 외인, 즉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비유로 들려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 따로 있고 또 외인들에게 하시는 말씀 따로 있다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제자들이든 외인들이든 똑같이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3장 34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 모든 것을 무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많은 말씀을 비유로 하셨다는 뜻입니다. 단지 제자들에게는 오늘 본문 마가복음 4장에서처럼 비유로 하신 말씀을 풀어서 설명해 주셨던 것이죠. 제자들이 외인, 즉 무리들과 똑같이 예수님으로부터 비유의 말씀을 들으면서 이해가 금방 되는 것들도 있었겠지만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것도 있었을 거 아니겠어요? 그렇게 이해가 안 되는 것들을 오늘 본문에서처럼 예수님과 함께 있을 때 따로 물어보았던 것이고, 또 예수님은 그 비유의 말씀을 풀어서 설명해 주시고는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비유로서 하신 말씀을 제자들은 예수님으로부터 직접 해설을 듣고 깨달아 알 수 있는 반면에 외인들에게는 그냥 도통 알 수 없는 비유로 남았을 뿐입니다. 이것이 제자와 외인, 무리의 차이입니다. 그러니 비유의 뜻을 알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님의 제자가 되면 됩니다. 예수님을 믿고 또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제자들처럼 궁금하면 예수님께 물어보면 되었던 것이죠. 예수님은 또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비유로 말씀하시는 이유로 그들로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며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여 돌이켜 죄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말씀하셨습니다.
문자적으로만 읽으면 예수님께서 일부러 구원받지 못하게 하시려고 알아들을 수 없는 비유로 말씀하신 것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뜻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이사야 6장 9절로 10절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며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하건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하시기로 이 말씀을 인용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사명을 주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먼저 이렇게 선포하라 하신 말씀입니다. 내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고 보아도 알지 못할 거야. 하나님께서 너희 마음을 둔하게 하시고 귀를 막고 눈을 감기게 하셔서 절대로 구원을 못 받게 하실 거래. 그러니까 이렇게 약오르고 분한 마음에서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 하는 뜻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정말 이스라엘을 구원하지 않으실 거면 처음부터 이사야 선지자나 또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실 필요가 없잖아요. 예수님도 정말 못 알아듣게 하시려면 그냥 아무 말씀도 안 하시면 됩니다. 그냥 제자들에게만 따로 말씀하시면 되는 것이죠. 강한 부정은 강한 긍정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더 강조하기 위해서 반어법적으로 말씀하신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진실은 무엇입니까? 비유로 말씀하시든 직설적으로 말씀하시든 들을 마음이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든 다 알아듣습니다. 애초에 들을 생각도 없고 볼 생각도 없고 돌이킬 마음도 없는 사람은 길가와 같이 딱딱하게 굳은 땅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어떤 씨, 어떤 말씀의 씨를 뿌려도 심겨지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람들에게 밟히거나 새들이 와서 다 쪼아 먹어버립니다. 그래서 땅에 대한 비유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람 마음이 좋은 땅과 같이 기경되지 않으면 결코 구원의 열매를 맺을 수 없다는 것이죠. 비유 속에 담긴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듣고 보고 깨닫고 구원 얻을 수가 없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비유든 아니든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듣고 보게 되고 깨닫게 되고 돌이켜 죄를 회개하고 믿음을 얻어 구원을 받으려면 반드시 그 마음이 좋은 땅, 옥토와 같아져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돌밭이나 또 가시떨기 땅도 안 됩니다. 조금 자랄지는 몰라도 믿음의 열매인 구원을 얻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좋은 땅이 될 때까지 마음을 기경해야 합니다. 바위도 캐내고 돌멩이도 골라내고 가시덤불과 같은 잡초들도 다 뽑아내고 마귀가 밤새 뿌려놓는 가라지도 솎아내고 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은혜의 거름도 주고 성령의 단비로 물도 주고 하면서 좋은 밭이 되도록 잘 기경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마음밭이 좋은 땅, 옥토와 같이 잘 기경되어서 듣고 깨달아 알아 말씀의 열매, 복음의 열매, 성령의 열매, 은혜의 열매, 구원의 열매를 풍성히 맺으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혜의 주님, 우리의 마음을 옥토와 같이 기경하여 주시고 우리의 눈과 귀를 여소서 말씀 속에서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보고 듣고 깨닫게 하옵소서. 옥토와 같이 변화된 우리의 마음에 심겨진 말씀의 씨앗들이 삶 속에서 온전히 열매 맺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